안녕하세요, 수암입니다. 오늘은 육영수 여사의 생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육영수 여사의 선대는 옥천군 청성면 도장리 마장마을 이 집에서 500년 동안 뿌리를 박고 살다가 이 집에서 막내로 태어난 육영수 여사의 부친 육종관이 길 건너편에 있는 능월리 두릉마을로 분가를 하였다가 1918년에 김정승, 송정승, 민정승이 살았다고 전하는 옥천군 옥천읍 교동리 313번지 집을 민정승의 후손으로부터 매입을 해서 이사를 하였다고 합니다. 예전에 이 집은 대지가 3,000평에 이르렀고 과수원까지 합쳐서 8,000평에 이를 정도로 대단했다고 합니다. 육영수 여사가 태어난 생가를 살펴보기 위해서 옥천군 옥천읍 교동마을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제 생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문 안으로 들어가니 전면에 사랑채가 있네요. 사랑채에는 곱게 단장한 육영수 여사 사진도 있고요. 우측으로 돌아가니 우측 앞에 연당 사랑채가 보이고 좌측에 중문채로 들어가니 안채로 들어가는 대문이 하나 더 있고 우측에 안채가 있고
저거를 제가 영사기 있잖아. 영사기인데 육영수 집에 가서 저걸 다 세우고 이제 다 구멍들 다 꺼낸 거래 이게.
안채 중앙은 대청입니다.
여기 저기 친구들 살았다네.
안방입니다. 안채는 디귿자로 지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안채 앞에 사랑채를 지어 전체적으로 미음자로 지은 집입니다. 안채 오른쪽으로 들어가니 연자방아가 있고 절구도 있고 곡식을 저장하는 뒤주도 있고 우물도 있네요. 사랑채 뒤편에는 그 당시 육종관이 사용했다는 영사기도 있고요. 아래채로 들어서니 우측에 아래채가 있고요. 서너 대를 댈 수 있는 차고도 있네요. 안채 뒷곁에는 장독도 있고요. 육영수 여사가 사용했다는 작은 방입니다.
얼음을 저장했던 석빙고도 있고요. 안채 측면에 사진도 진열이 되어 있네요. 계단을 올라 정자 옆으로 돌아 생가로 입사하는 용맥을 살펴봅니다. 안채 좌측 저 멀리 토채가 보이네요. 지금까지 생가를 둘러보았으니 이제 생가로 입사하는 용맥을 살펴보기 위해서 생가 뒤편 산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생가 뒤편 산으로 올라왔는데요. 지금부터 생가 방향으로 내려가면서 용맥의 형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측으로 요도를 뻗어 지지한 후에 좌측으로 방향을 바꾸는 형상이네요. 이곳에서 좌측으로 요도를 뻗어 지지한 후에 우측으로 방향을 바꾸고 이곳에서도 우측으로 요도를 뻗어 지지한 후에 좌측으로 방향을 전환하고 이곳에는 쉼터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교동 저수지를 조망하게 되어 있네요. 이곳에서 우측으로 갈라지는 용맥은 정지용 생가로 입수하고 좌측으로 갈라진 용맥이 옥천 향교와 육영수 여사 생가로 입사하는 용맥입니다.
이곳에서 다시 우측으로 갈라지는 용맥도 있고 좌측으로 갈라지는 용맥도 있는데요. 좌우로 갈라지는 용맥의 가운데에 옥천향교가 자리 잡고 있네요. 여기서 좌측으로 갈라지는 용맥을 따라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통과해서 육영수 여사 생가로 입수하는 형상입니다. 생가에서 제외를 해보았을 때 생가 안채, 안방에 혈이 맺혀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육영수 여사의 부친 육종관은 본처 외에도 10여 명의 첩을 두었었고 호적에 등재된 자식만 8남 8녀라고 합니다. 그 중에 육영수 여사의 부친 육종관과 본처였던 이경영 여사의 슬하에 1남 3녀를 두었는데요. 첫째 육인수는 1914년도에 옥천군 청성면 능월리 두릉마을에서 태어났고, 둘째 육인수는 청성면 두릉마을에서 태어났다는 이야기도 전하고 있습니다만 교동집을 매입한 다음 해에 태어났기 때문에 육영수 여사와 같이 교동에서 태어났을 확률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육영수는 1925년에 이 집에서 태어났고요. 넷째 육예수도 이 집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육종관의 자식 8남 8녀 중에 혈이 맺힌 안채의 안방을 차지하고 있던 본부인 이경영 여사의 슬하에서 혈이 맺혀있는 명당에서 발산하는 생기의 영향을 받고 태어났을 것으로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육인수, 육영수, 육예수 등 3명인데요. 이 3명 중에서 육인수는 5선의 국회의원을 역임했고 육영수는 대통령 영부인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선대의 묘 발복으로 인물이 출생하는 것이라면 나머지 첩에서 난 자식들도 본처에서 난 자식들과 버금가는 역량을 발휘해야 할 텐데요. 첩에서 난 자식들은 본처에서 난 육인수나 육영수에 견줄 만한 인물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인걸은 지령이란 말은 양택에 맺혀있는 혈에서 발산하는 생기의 발현에 의한 것이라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즉 남자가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태어났다면 그의 짝인 영부인도 그에 걸맞는 역량을 가지고 태어나야 진정한 궁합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도 초혼에 실패하고 육영수 여사를 만났고, 김대중 대통령도 초혼에 실패하고 이희호 여사를 만났듯이 사람은 서로 타고난 역량이 걸맞을 때 서로 화합해서 상승의 효과를 도출해 그에 합당한 지위를 누릴 수 있지만, 반대로 서로 타고난 역량과 격이 맞지 않으면 불화해서 결국 갈라서게 되고 그에 합당한 지위를 누릴 수 없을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는 표면적인 조건만 보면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조합이었습니다. 이 둘이 만날 당시 박정희 대통령은 애딸린 이혼남에 가무잡잡하고 키도 육영수 여사보다 10cm나 작고 소령의 신분에 8살이나 많았습니다. 반면에 육영수 여사는 이화여전을 졸업하고 옥천여중 교사로 근무했던 170cm의 늘씬한 부잣집 기수였습니다. 이 둘은 6.25 동란 때 육영수 여사가 대구로 피난을 갔다가 만났다고 하는데요. 이 두 사람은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랐지만 사랑에 빠졌고 육종간의 극렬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했고 결국 대통령과 영부인이 되었으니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는 두 분 다 태어난 집에 맺힌 혈에서 발산하는 생기의 영향을 받고 태어난 분들로 서로 역량과 격이 맞기에 환상의 궁합이라고 할 수 있고 서로 그에 걸맞는 지위를 누릴 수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암의 풍수기행 영상 경청해서 감사합니다.